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자, 리플 XRP 유에스디 달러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들 어, 그러실 겁니다. 기분들이. 어, 전체적으로 제가 한 삼 주 전쯤인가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다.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월 초반이랑 비슷한 움직임이 보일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순환 펌핑이 어, 비트코인, 골드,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을 시작으로 해서 또 작년과 비슷하게 또 질리카도 이렇게 상승이 있고, 예, 여러 가지 코인들이 이렇게 순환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질리카는 물론 이 메타버스 관련해서 또 이번에 업데이트 되는 부분이 있어서, 예, 그 호재에 인해서 가격 상승이 조금 있습니다. 이번, 이번 질리카 소식이 이렇게나 급격한 상승을 해줄 정도의 호재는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요. 워낙 한동안 전체적으로 일 년 가까이 이제 고점에서 비트코인과 또 알트코인들이 어, 고점에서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을 하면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또 힘을 많이 발휘했다가 또 다시 십일월 달에 육만 구천 달러를 탈환하게 되는데요. 다시 탈환한 가격 대비 어, 다른 알트코인들은 또 이전 사월 정도의 고점을 전혀 터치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계속 힘이 없이 거래량이 없이 계속 이렇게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 초부터 어느 정도 순환 펌핑이 일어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와중에 어, 주로 이제 리플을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리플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움직임이 상당히 지루하고, 예, 답답합니다. 답답하지만, 어, 긍정적인 이야기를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리플 XRP 주봉입니다. 주봉이고 조금 크게 보시면요, 지금 현재 구간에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하락과 예, 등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이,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메이저, 준메이저의 움직임들이요, 대부분 이렇게 주봉상, 볼린저 밴드 주봉상 하단의 터치가 이렇게 이어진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사실은 예, 어제 오늘 방송을 안 했습니다. 오늘 또 방송을 안 하고 또 조금 쉬려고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셔주니까 제가 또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또 최근에 또 몸이 조금 안 좋아진 부분도 있지만, 야, 그렇고요. 어, 지금 보시면 리플 엑스알피가 소송에 대한 기대감으로 뭐 그런 상승 같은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조금 더 미뤄진다, 사월달로 미뤄지고 또 오월달로 미뤄진다, 이러한 소식들이 오히려 더 허탈하게 만들고 있죠. 다른 코인들은 예, 순환 펌핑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리플 엑스알피는 왜 이렇게 더디냐. 하지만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사실상 예, 하락을 많이 했지만 다른 코인에 비해서 어, 뭐 열 토막 난 코인도 있고요. 반에 반에 반토막 난 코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예, 상당하게 양호한 편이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이때부터 리플 엑스알피는요, 지금 저점을 지켜주면서 예, 꾸준하게 십오 개월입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예, 무려 십오 개월 동안 저점을 지켜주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확실하게 각도를 지켜주면서 예, 우상향을 하고 있는 부분은 예, 이것은 확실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어, 십오 개월 정도 우상향을 해준 부-, 구간이 리플 엑스알피에게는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이렇게 십오 개월 정도 저점을 지켜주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은 리플 XRP 코인이 나온 이후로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횡보가 한참 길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뒤에 나오는 예, 반등이라든지 상승도 길게 나올 거라 보이고 있거든요. 이전처럼 단순하게 또 사천 원 이렇게 찍고 쭉 빠지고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시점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거래량은 크게 없고 업비트 보시다시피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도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특히나 국내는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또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시면요, 리플 엑스알피가 예, 주봉상으로 지금 현재 사주봉이 양봉이거든요. 사주봉이 양봉입니다. 이렇게 리플 엑스알피가 사주봉 양봉이 된 구간도 많이 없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것은 예, 이천이십일 년 칠월이네요. 이렇게 일 주봉, 이 주봉, 삼 주봉, 사 주봉. 예, 보시면 이렇게 사 주봉 정도 양봉인 경우에는 또 추세가 또 많이 나와줄 때도 있고 또 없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현재 상황은 어, 긍정적으로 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심도의 조금 증가와 또 어느 정도 거래량만 좀 붙으면 예, 괜찮은 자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봐서는 예, 확실하게 바닥에서 딛고 올라오는 모양새가 맞습니다. 지금 제가 사실은 어제도 오늘도 어, 이렇게 메이저와 또 준메이저급에서 추천드릴 만한 코인 차트를 분석을 해서 방송을 만들었었는데 제가 그냥 다 지워버렸어요. 다 지워버리고 예, 안 올려드렸었는데, 자, 어떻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예, 메이저와 준메이저급에서는 볼린저 밴드 주봉을 터치했던 이 구간들이요, 지나고 보면 저점인데, 지나고 보면 저점인데 예, 당장에는 예, 저점이라고 느끼기가 힘듭니다. 예, 그리고 어, 방송을 또 드리는 목적은 예, 차트 분석, 예, 리플 엑스알피는 예, 지금 좋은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예, 기다리는 시간이 예, 시간과의 싸움이지 예, 크게 펀더멘탈적으로 흔들리거나 하는 그런 부분은 없다 생각합니다. 자, 가격 움직임 보시면 너무 지루하고 또 지루하고 이것이 뭔가 예, 막 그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현재 자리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크게 나쁜 움직임이 아니에요. 제가 어, 조만간에는 이렇게 메이저, 준메이저급에서 또 어느 정도 뭐 펀더멘탈적인 부분을 떠나서라도 예, 가격적인 면에서라도 어느 정도 어, 괜찮은 금액대에 추천드릴 만한 코인이 있으면 예, 방송을 조금 몇 개씩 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순환 펌핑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순환 펌핑이 나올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어, 한참 올라갈 때 예, 타셔서 또 중간에 또 조정에 또 멘탈이 흔들리셔서 또 손해보시고, 아니면 기존에 꾸준하게 매수하고 또 기다리시던 코인들이 있으실 겁니다. 꾸준하게 투, 투자를 하셨더라면 그럴 때는 예, 기존에 보유하시는 것이 안 오른다고 파시고 다른 것을 매수하시면 정말 최악의 상황에는 정말 큰 후회스러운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리플 엑스알피를 팔고 다른 코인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비트코인을 팔고 또 다른 코인을 산다든지, 정말 운이 좋으면 박자가 딱딱 맞으면요 정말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애착을 가지시고 예, 어느 정도 펀더멘탈이 있다고 판단하시고 홀딩하신 코인은 끝까지 한번 어느 정도 추세가 나올 때까지는 홀딩해 보시는 것이 어떠신가 싶어서 제가 이 밤에 예, 방송을 드립니다. 이상 간단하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